네온 베이스 뿅!
안녕하세요, 달파파입니다. 오늘은 쁠루모 네온슬라임베이스 준비해봤어요.
시작할게요. 오늘은 정말 눈이 부시게 강렬한, 마치 저를 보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뭐 양심상 저보다 조금 더 눈부시고 강력한 네온 슬라임 베이스 보라색부터 만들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색 괜찮죠? 느낌은 화이트 슬라임 베이스랑 똑같은데 왜 화이트 슬라임 베이스 색깔 내려고 하면은 오늘 뭔가 포도포도한 게 땡기는데? 라고 할 때 물감 막 넣으면은 막 물감 한 번, 두 번, 어라? 아, 부족하네? 아, 세 번, 네 번, 아, 아직도? 다섯 번, 여섯 번. 이것까진 좀 아닌가요? 만약에 뭐 딸기 뭐 이런 것도 분명히 내가 생각한 건 딸기인데 왜 딸기 쉐이크가 돼 있는 거지? 그럴 때 이 네온 슬라임 베이스 쓰면 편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두 번째 분홍 색깔 만들어 볼게요. 와, 이거는 좀 진짜 쨍한 형광형광해. 그래요. 사실 전 아직도 여자친구의 여름여름에서 벗어나지 못했어요. 여름여름에 써니 서머. 이게 카메라에는 그냥 밝게만 나오는데 와, 진짜 쨍한 형광빛이거든요. 이번에는 더 안전한 3세 이상용 매지컬 액티베이터 넣어볼게요. 홈페이지 보니까 이게 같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또 이게 더 찰떡일 수 있으니까. 어때요 여러분? 그 찰방찰방함이 좀 느껴지실까요? 가볍고 찰방한 느낌의 슬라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만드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조금 묵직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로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세 번째 파란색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색이 엄청 진해가지고 오, 제가 막 선호하는 그런 파란색은 아닐 것 같은데 파란색은 진짜 만들어줘도 와, 나 진짜 파랑이다, 내가 바로 파랑이야. 이건 약간 좀 버럭이었나? 제가 지난번 아이스크림 베이스에는 천사점토를 넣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쁠루모에서 슬라임 전용 점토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샵 저세상, 샵 쫀득함, 샵 슬라임, 샵 찰떡궁합. 이 액티베이터 기준으로 3대1, 2대1이 적당하다고 하니까 저는 3대1? 오! 이거 되게 쫀득하고 들리세요? 이게 약간 가까이 점토 자체에서도 뭔가 이렇게 터지는 소리가 좀 있거든요? 3대1이니까 이 정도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쁠루모 점토도 넣어봤는데 그냥 딱 봐도 되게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워 보이죠?
보라색에다가는 천사점토를 넣어봤거든요. 두 개 다 느낌은 정말 좋은데 이거는 조금 더 꾸덕꾸덕한 스타일의 버터가 된다고 하면 진짜 좀 짠득짠득한 버터 만들고 싶으셨던 분들이면 쁠루모 점토 사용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두 개 다 좋습니다. 그럼 이번엔 연두 색깔 만들어 볼게요. 지금 뭐 속으로 연두 색깔? 연두 색깔이 좀 생각보다 빨리 나왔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맞아요. 이번엔 이 액티베이터로 다시 만들어서 쁠루모 점토를 넣어볼게요. 와, 이 색은 <laughs> 완전 이름값 제대로 하고 있거든요? 색이 진짜 장난 아닌데 빨리 점토 한번 넣어볼게요. 이 액티베이터로 만든 슬라임에는 2대1에서 1대1이 좋다고 하니까 2대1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아까 전에 만들었을 때는 그냥 좀 밀키하고 부드러운 느낌 좋아하시면 이거 쓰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얘랑 얘가 찰떡이네요. 이거 진짜 화이트 슬라임 베이스에 만들었으면 바로 그냥 하퐁말 완전 지금 엄청 많이 부푼 거 보이세요? 어떻게 오늘 썸네일 이걸로 바꿀까요? 정리하면서 보니까 차이 보이시죠? 네, 오늘 하퐁말 만들고 싶다, 진짜 지구 끝까지 한번 부풀려 보고 싶다 하시면 이 조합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엔 주황 색깔 만들어 볼게요. 잠깐, 아니 하퐁말 좋다면서 지금 이거 넣으신 거예요? 아무래도 이거 단독으로 한번 찍어야겠어요. 영상 제목은 초초 간단하게 하퐁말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나머지는 색깔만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액티베이터를 쓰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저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봐주세요. 이렇게 해서 주황색도 완성시켜봤는데요. 역시나 와우! 약간 따봉 아저씨 느낌이었는데 정말 이 색도 네온네온합니다. 그리고 가끔 이렇게 쁠루모 제품 리뷰하다 보면은 댓글에 쁠루모는 일반 액티베이터로는 못 만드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그냥 단독으로 제가 만든 액티베이터로 만들어보진 않았는데 그러면 마지막 노란색을 제가 만든 액티베이터로 한번 되는지 볼까요? 네온 중에서는 보라색이랑 노란색이 좀 취향이어서 남겨두는데 제가 만든 액티베이터를 이렇게 조금씩 넣어줄게요. 그게 말이죠 여러분. 뭉쳐지긴 했는데 지금 엄청 땡땡하거든요? 한 3달 숙성하면 말랑해질까요? 슬라임이 좀 너무 묽다 이럴 때 그냥 보완용으로 살짝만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섞어보죠. 보라색, 파란색, 연두색. 와, 연두색 진짜 양이 엄청 많이 부풀어가지고 진짜 많아졌어요. 분홍색, 주황색, 노란색. 과연 오늘은 무슨 색이 나올지 기대되시나요? 저도요. 와, 너무 예뻐. 한 폭의 그림 같은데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파란색, 초록색 들어가서 좋은 결과 못 봤거든요. 지금 많이 감상하세요. 와, 근데 색깔 진짜 예쁘다.
어우, 역시 와, 정말 고급진 카키가 나왔네요. 역시 파란색, 초록색이 들어갔을 땐 꼭 이런 색이 나오더라고요.
여기서 잠깐! 광고 있습니다. 새해 선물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DYC 쫀득네이로 고마움을 전하세요. 산뜻하고 강렬한 6가지의 네온 컬러. 도깨비도 울고 간다는 쫀득한 내구성으로 10년, 100년도 오케이. 고급진 퍼플, 활기찬 블루, 상큼한 옐로우, 깔끔한 오렌지, 러블리 핑크, 편안한 그린까지 다양한 컬러를 준비했어요. 2020년 감사한 마음을 전할 땐 DYC 쫀득네이. 지금 매장에서 만나요.
이렇게 해서 쁠루모 네온 슬라임 베이스 6가지 색을 다 만들고 섞기까지 해봤는데요. 네온 컬러 좋아하셨던 분들은 진짜 엄청 만족하실 만큼 굉장히 색이 진하게 나와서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러면 전 파스텔 매니아인데 파스텔 매니아는 어떡해요? 이게 있잖아요. 아까 전에 연두색 보셨죠 여러분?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점토랑 같이 사용하면 색이 파스텔 파스텔하니 좀 연해지니까 그렇게 써보시면 어떨까 싶으며 오늘은 여기까지. 끝! 안녕!